안녕하세요. 은경실장의 부동산이야기. 오늘은요, 주택임대사업자 궁금한 게 너무 많은데 어디에 물어봐야지 정답을 알려줄까 고민했었던 모든 궁금증들, 어, 은경실장과 함께 속 시원하게 해결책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도 가장 많이 문의하시는 것들 중에 한 일곱 가지를 제가 뽑아서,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하나하나씩 천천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질문. 삼월 삼십일일까지 임대주택 사업자 내라고 했는데 깜빡 잊고 못 냈어요. 아니면 어, 그때 안 내면 혜택을 못 받나요? 하는 질문들 많습니다. 삼월 삼십일일 이후에 주택임대사업자를 냈을 경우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 전에 냈는, 낸 사람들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설명드릴게요. 사월 일일 이후에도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가능합니다. 물론 단기임대, 사 년 의무기간이 있는 단기임대와 준공공임대, 팔 년 의무기간이 있는 준공공임대 모두 선택해서 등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양도소득세 중과세 배제나 장기보유특별공제 혜택이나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 혜택을 받으려면요, 사월 일일 이후 등록자에 한해서는 팔 년 준공공임대만 등록해야 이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사 년 단기임대주택을 등록했을 경우 이 혜택은 모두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제 사월이 넘었죠? 사월 이제부터 등록하시는 분들은 준공공임대 등록을 심각하게 고려해서 준공공임대 등록을 하시는 게 좀 유리할 듯 합니다. 자, 두 번째 질문. 임대주택이 여러 개인 경우 구청에 임대 등록을 했습니다. 그 후에 세무서 가서 또 사업자 등록증 또 다시 발급을 받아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 많으세요. 사업자 등록증이 한 개가 있어요. 맨 처음에 이제 임대주택을 등록했을 경우 받았던 사업자 등록증. 근데 또 추가로 임대주택이 생겨서, 어, 구청에 가서 등록을 했어요. 그러면 또 사업자 등록증을 또 발급받아야 되나요? 그 문제입니다. 이거는요, 최초의 사업자 등록증 발급 시 물건지별로 사업자 등록증이 나왔을 경우에는, 물건지가 추가됐을 경우에는 또 세무서 가서 사업자 등록증을 추가된 물건지로 하나 더 만드셔서 추가 발급 받으셔야 합니다. 그런데요, 어떤 분들은 최초 사업자 등록증 발급 시에요, 물건지로 발급 안 받으시고 사업자 거주지 주소로 사업장을 발급받으셨던 분 계실 거예요. 음, 그 사업자 등록증 보면 그 물건지가 아니라 본인 주소로 사업자 등록증 사업 현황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이럴 때는요, 물건지가 추가되었다고 또 사업자 등록증을 추가 발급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쉽게 설명드릴게요. 뒤에 보면 제가 사진, 네, 그러면 임대사업자 등록증과 사업자 등록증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임대사업자 등록증은 구청에 가시면 이제 물건지를 임대사업자 등록증에 추가하시면 이렇게 나오죠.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그리고 또 물건지가 생겼을 경우 또 가서 추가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걸 가지고 가서 어, 세무서 가서 사업자 등록증 만들잖아요. 지금 여기 사진에 나와 있는 거는 물건지마다 사업자 등록증을 만드셨던 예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땡땡 오피스텔이라고 해서 임대사업 그 물건지를 등록했을 경우 사업자 등록증에도 사업장 소재지가 땡땡 오피스텔 메토가 되어 있고요. 상호도 뭐 땡땡 오피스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렇게 만드셨던 분은 물건지가 추가됐을 경우에는 또 사업자 등록증 재발급, 또 바-, 추가 발급 받으셔야겠죠. 그 다른 뭐 오피스텔이든 다른 아파트에 한해서 또 만드셔야겠죠. 자, 그런데 이 사업자 등록증 보세요. 아까랑 임대사업자 등록증은 똑같은데 저기 세무서에서 발급받은 사업자 등록증에 보면요. 여기는 상호도 없고요. 사업자 소재지가 그 물건지 이름이 아니라 그 사업자 등록을 한 분의 거주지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최초에 발급받으셨던 분은요, 물건지가 추가되더라도 음, 다시 사업자 등록증을 추가 발급받는 게 아니라 이 사업자 등록증 하나로 어, 그 안에서 다 물건지가 추가해서 관리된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시면 사업자 등록증 하나로 한꺼번에 관리되는 게 편하겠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 지금 지자체하고 국세청이 이렇게 정보를 교환하지 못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사업자 등록증을 건건마다 발급해서 관리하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본인이 최초 등록자만 선택할 수 있고요. 본인이 갖고 계시면 이제 거기에 따라서 물건지마다 추가 발급을 받으실지 아니면 하나로 관리를 하실지가 결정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 임대사업자 등록 후에 기존에 살고 있는 주택 양도시 바로 팔아도 비과세 혜택 받을 수 있나요? 라는 질문 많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이죠? 비과세 혜택 받을 수 있을까요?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주택 비과세 조건, 뭐 거주 조건이나 금액 조건만 맞으면요, 바로 그 다음날 양도해도 비과세 가능합니다. 그런데요, 주의하실 부분은요, 양도 후에 그 임대사업자 등록했던 그 팔 년이면 팔 년, 사 년이면 사 년의 임대기간을 못 지켰을 경우에는요, 혜택받은 양도소득세 추징당할 수 있으니까요, 꼭 임대사업자 등록한 주택은 의무 임대기간을 꼭 지킬 수 있도록 하셔야 합니다.
자, 네 번째 질문. 기존 주택을 양도한 후에 의무 임대기간이 지난 주택에 본인이 들어와서 살아서 이 년 거주 조건을 맞추고 또 금액 조건만 맞으면 이, 비가, 이 주택도 비과세 혜택 가능한가요? 라고 물으시는 질문입니다. 어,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주택이 여러 채였어요. 그래서 본인의 거주주택을 비과세 혜택을 받기 위해서 나머지 뭐 세 개면 세 개, 두 개면 두 개의 주택을 다 주택임대사업자를 내셨습니다. 그리고 이 거주주택을 파셔서 비과세 혜택을 받으셨어요. 그러면 네 개의 임대주택이 남았겠죠? 자, 네 개의 임대주택 중에 제일 빨리 임대기간이, 의무임대기간이 지난 주택에 이제 의무임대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들어가서 사셨어요. 이 년. 그러면 이 주택을 양도했을 때 비과세 조건을 맞출 수 있을까? 비과세 혜택 가능한가? 라는 질문입니다. 비과세 혜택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그런데요. 의무 임대기간이 지난 시점부터 매도 시점까지의 양도 차익에 대해서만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무슨 소리냐면 보통 양도 차익은 그 주택을 샀을 시점과 파는 시점에 양도에, 양도했을 경우 이익이 됐을 경우 거기에 대한 세금을 내는 거잖아요. 그런데 주택임대사업자를 내셨던 주택은 의무임대기간까지의 그 양도차익은 안 되지만 의무임대기간이 끝나고 내가 들어가 산 시점부터 매도 시점까지는 비과세가 되지만 내가 최초에 그 주택을 산 그 금액과 의무임대기간이 끝난 금액의 양도차익이 있다면 이것은 과세를 하셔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해되셨죠? 전부 전 시점 다, 어, 비과세가 되지는 못하지만 본인이 의무임대기간이 끝난 시점부터 판 시점까지의 금액이 확 올랐다면 거기선 비과세 가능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다섯 번째. 단기 임대주택은요, 의무기간이 사 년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상담하다 보면, 아니면 블로그 보면, 아니면 정보를 읽다 보면 오 년을 유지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고 혼용을 했었어요. 사 년인가요? 오 년인가요? 어, 너무 헷갈려요 하고 질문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저도 이거 처음에 굉장히 궁금했던 부분인데요. 음, 말씀드릴게요. 단기 임대주택은 사 년 의무기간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 주택 그 등록을 할 때는 지자체에 가서 주택가에 가서 등록을 하잖아요. 지방세, 지자체에서 돈을 내는 지방세 같은 경우는요, 사 년만 의무기간을 지켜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취득세, 재산세 이런 것들은 사 년 의무기간만 지켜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국세라고 하는 세금들, 예를 들어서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 이런 것들은요, 지자체에서 하는 지방세와 달리 국세청에서 그 국세를 발급하기 때문에 국세청 기준은 오 년 이상 유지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양도소득세나 종합부동산세가 크기 때문에 그 혜택을 많이 받으려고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잖아요. 따라서 지방세나 국세 혜택 모두 받으려면 단기임대주택도 오 년 이상 유지한 후에 매매를 하거나 폐업을 하거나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 년 꼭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여섯 번째 질문. 임대주택 등록 전에 임대계약한 주택의 연 오 퍼센트 상한 기준, 조건 기준 시점은 언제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세를 주고 있었던 주택이 있었어요. 그런데 임대주택을 등록하면 혜택이 많다고 해서 이제 세를 주고 있다가 등록을 했어요. 그런데 이 세가 끝나는 시점에 이제 또 재계약을 하려고 보니까 그러면 예전에 등록 시점 전에 계약했던 금액을 기준으로 거기서 오 퍼센트 이상 올리지 못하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쵸? 어, 이, 어, 답은요. 기존 임대주택 등록 전에 임대계약 조건에서 오 퍼센트가 아니고요. 임대주택 등록 후에 이제 재계약을 하는 시점이나 뭐 이랬을 때 그 기준을, 그 기준점을 보고 예를 들어 삼억에 전세를 놨다가 임대주택 등록 후에 사억에 전세를 놨어요. 그러면 최초 임대계약 조건이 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최초 임대계약 조건이 기준으로 다음번에 올릴 때는 이 사억 기준으로 올릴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어, 원래는 이게 지자체와 국세청이, 어, 다른 의견을 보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지자체 의견으로 통합해서 이제, 어, 등록 후에 최초 임대계약 조건을 기준으로 그 다음에 오 퍼센트를 상한선을 정하자라고 변경할 예정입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임대주택 연 오 퍼센트 상한 조건은요, 일 년 기준이에요? 이 년 기준이에요? 많이 물어보세요. 궁금하죠? 왜냐하면 연 오 퍼센트라고 해서 그럼 매년마다 오 퍼센트씩 올릴 수 있나요? 어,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자, 이거 말씀드릴게요. 보통 임대차 계약할 때는요, 이 년 계약도 하고 일 년 계약도 합니다. 근데 만약 이 년 계약을 했을 경우에는 어, 특약상에 일 년 후에 임대료 상한을 오 퍼센트를 하기로 한다라고 명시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보통 이 년 계약 그대로 가잖아요. 그럼 이 년 계약이 만료됐어요. 그래서 재계약을 해요. 기존 세입자든 아니면 새로운 사람이든 재계약을 할 땐 기존 계약 금액을 기준으로 오 퍼센트 상한만 가능합니다. 그럼 이렇게 보면 일 년이 아니라 이 년 기준으로 보이겠죠? 하지만 일 년 계약을 한 경우에는 일 년 계약 만료 후 재계약 시는 기존 임차인이나 아니면 새로운 임차인에게 그 일 년 계약 기준으로 오 퍼센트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일 년 연상한 조건이 맞습니다. 따라서, 음, 임차를 이제 임대를 할 때 잘 생각하셔야겠죠. 이 년으로 해야 되는 게 더 유리할까? 아니면 일 년으로 해야 되는 게 더 유리할까? 거기에 맞춰서, 어, 임대차 계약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주택임대사업자 궁금한 것들 조금 해결되셨습니까? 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 위주로 제가 그 정답을 설명드렸는데요. 궁금한 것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고요. 제가 은경실장의 부동산 이야기라는 이름으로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거든요. 정보 많이 올려놨으니까 가끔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제 유튜브 계속 구독해 주시면 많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 좋은 시리즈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